로로로로로 라라라라라. 어, 뭐, 뭐야, 전화 왔네? 여보세요, 마미롱레그.
아려야, 포피가 배가 아파가지고 병원에 갔는데 돌아오질 않아. 내가 가서 좀 확인해 줄 수 있을까?
에, 에? 아니, 병원 가서 얼마나 안 돌아왔길래 그래요? 아직 아침인데.
아, 그게 삼 일 전에 배가 아프다고 병원에 갔는데 아직 안 돌아와서 말이야.
삼, 삼 일이요? 그때 동안 아무것도 안 했던 거야? 아, 알겠어요. 제가 한번 가볼게요.
응, 고마워, 아려야. 수고해.
아니, 포피는 배가 얼마나 아프길래 삼 일째 병원에서 안 오는 거야. 아유, 얼른 가서 확인해봐야지. 포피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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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가 병원인가? 음, 일단 겉으로 봤을 때는 멀쩡해 보이는데. 아니, 근데 카운터에 직원이 없잖아? 이거 도대체 무슨 일이야? 아, 여기 아무도 없어요. 저기요. 아, 도대체 왜 아무도 없는 거야? 아, 일단 요쪽 문으로. 아, 뭐야? 여기 다 막혀있네. 음, 그럼 어디로 가야 하지? 어, 뭐야? 여기 환풍구? 딱 봐도 여기 수상해 보이는 이 화살표! 이쪽으로 한번 들어가 봐야겠어. 일단 병원에서 삼 일째 안 돌아온 거니까 분명 무슨 일이 있을 거란 말이지. 어, 뭐, 뭐야 이거? 아니, 멀쩡한 병원 옆에 있는 환풍구에 이런 게 있었단 말이야. 이거 뭐야, 방사능이야? 세상에나 이게 뭐람? 얼른 가야겠다. 어, 조심 조심. 어, 천천히 지나서. 어차. 어, 야, 도대체 병원에 왜 방사능이 있는 거지 이거? 포피가 완전 걱정되는데. 아, 야, 일단 빨리 가봐야겠다. 포피야, 괜찮은 거 맞니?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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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 좋았어. 여기로 점프해서 건너가지고 으차 으차. 아유, 포피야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어머, 이것도 잘 갔어. 오케이. 어, 그리고 여기는 또 뭐야? 어! 어, 뭐야, 뭐야. 어, 의사 선생님! 아니, 의사 선생님, 안녕하세요. 그, 제가 아는 사람이 지금 삼 일째 병원에서 안 돌아와가지고 왔는데, 그, 잠깐만요, 선생님, 왜 절 따라오시는 건가요? 그, 그만 따라와주세요! 아! 아! 뭐, 뭐야. 의, 의사가 환자를 이렇게 털어버리는 거야? 아니, 이게 도대체 무슨. 야, 잠깐만, 저 의사 완전 위험해 보여. 어, 여기 있다. 잠깐만, 여기, 여기, 이쪽으로 가야 하나? 아, 이쪽인가? 몰라. 일단 빨리, 빨리 튀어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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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기 뒤에도 다른 친구들이 어, 열심히 도망치는 게 보이네. 어, 친구들아, 빨리 와. 어, 어, 친구들 미안해. 너네 버리고 튈게. 일단 여기로 한번 가볼까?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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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 아, 야, 뭐야. 미로네. 완전 복잡해. 으, 이게 뭐야. 포피는 이런 곳에 삼 일 동안 있었던 거야? 아니, 도대체 이게 무슨. 어, 어, 여기 길이 있네. 우와, 뭐야? 아니, 여기 용암이 있잖아. 꽃보다 도대체 왜 병원에 아, 이런 용암이 있는 거야? 진짜 이해할 수가 없네.
이런 상황을 어이가 없다 그래요.
아니 요즘 건물에는 용암이랑 방사능을 넣는 게 유행인 건가? 아니 다 건물이 이딴 식이야. 이쪽으로 조심히 가지고. 오케이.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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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짜. 아니 근데 그 의사 선생님은 도대체 뭐길래 날 따라와서 턴 거지? 설마 의사 선생님이 아니라 여기서 수술하다 털린 그 영혼? 아, 막 그런 거면 어떡하지? 에, 포피야 너무 걱정돼. 포피야 정말 괜찮은 거니? 일단 여기로 나도 얼른 올라가자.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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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짜. 어 우와 뭐야 여긴? 어 되게 빠르게 가야 하는 길인 것 같은데. 어 뭐야 여기 기계가 있네. 이걸로 한번. 어 뭐야 우와 스피드가 빨라졌어. 이렇게 가면 되겠다. 자 잘 가볼까? 으짜 으짜. 아니 근데 여기 여기 이거 낡아가지고 다 뜯어진 거 봐. 야 이게 뭐야. 으짜 으짜. 오케이 으짜. 어, 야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오케이. 어 뭐야 여기 외계, 외계인이 있잖아. 아니 외계인이 이 병원에서 탈출하고 있어. 이거 심상치가 않아. 얼른 도망쳐야겠어. 오케이 오케이 잘 점프해서. 오케이 좋았어. 이쪽으로 이쪽으로 좋았어. 어 이거 방귀를 껴야 원상복구할 수 있는 건가 봐. 일단 방귀를 껴서 원상복구 시켜줬고 여기 위쪽으로 올라가 보자. 사다리를 타고. 어, 야 뭐야 이거 완전 뾰족뾰족한 거네. 이거 조심해야겠어. 오, 다음에는 나 바로 털려버릴 거야. 아, 이건 또 뭐지? 못. 잠깐만 이 못도 조심해서. 으짜 으짜 으짜. 좋았어. 와 뭐야. 아, 완전 무서운데. 여기로 잘 가지고. 음, 이건 또 뭐야? 이것도 잘 피해서 가주자. 아 포피야 너 살아있는 거니? 일단 밑으로. 으야! 어, 뭐 뭐야 여기? 에? 여기 친구들이 감옥에 갇혀있어. 외계인도 그렇고 남자애도 그렇고. 어 키를 찾아라? 키가 어디 있지? 키, 키 어, 여기에 키가 있잖아. 일단 요 키 얻어주고. 오케이 키 얻어준 다음에 좋았어. 이제 이 문을 열고 나가면 되겠지? 이 차 오케이 좋았어. 야 친구야 비켜봐 비켜봐. 오케이. 어, 어 뭐야 여기 버튼을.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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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엔 교도관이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아니 근데 저 사람 아 전에 내가 봤던 그, 그 어, 의사랑 똑같이 생긴 것 같은데. 어쨌든 버튼 눌렀고 얼른 위쪽으로 올라가자. 아, 아, 친구 머리가 튀어. 야 그렇게 대머리면 안 되지. <laughs> 이렇게 대머리 친구들은 어, 스피드가 느린 것 같아. 뭔가 아, 아, 아닌가 봐. 그냥 그냥 날 착각. 오케이 이쪽으로 좀 헛소리도 짓걸어봤고 일단 빨리 올라가자. 오케이.
뭔 또라이 같은 소리야?
사람은 머리털로 어 그렇게 나누면 안 돼. 어, 어.
일단 여기로, 오케이. 여기로, 오케이. 여기로 좋았어. 이쪽으로 가지고, 어, 이번엔 이쪽으로 가서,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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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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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아, 지금 어딘가에 있을 포피가 너무 걱정된단 말이야. 지금 수술하다 털렸으면 어떡하지? 아, 진짜. 도대체 이런 돌팔이 의사가 있는, 어, 이딴 의사가 있는 곳에 포피는 왜 온 거야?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아니, 플레이타임 공장 주변에 병원 많지 않아? 게다가 마미 롱레그도 있고, 고작 배 아픈 걸로 어, 병원에 가가지고 이 꼴 이 모양은 나를 이 꼴 이 모양으로 만들다니 진짜. 일단 이쪽으로 가지고 여기로 슉. 좋았어. 아, 아, 일단 얼른 포피 찾으러 가자. 포피, 포피야 거기 있니? 일단 여기로, 여기로, 여기로. 아니 근데 마미 롱레그는 짱짱 세니까 자기가 가면 되지 왜 나한테 시키는 거야. 진짜 이해할 수가 없어. 아유, 야, 자기 자식이면 자기가 찾으러 가야지. 삼 일 동안 그냥 얌전히 있어놓고서 나한테 이거 찾으라 말아야. 어쨌든 음, 뭐야 이거. 일단은 여기 밑으로 내려가서 이걸 꺼야 하는 것 같은데. 오케이, 요거를 돌려주면 오, 아하, 이렇게 해달라고? 알겠어, 알겠어. 이 정도면 쉽지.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해주고 요거까지 해준 다음에 좋았어. 여기로 넘어와서 오케이. 어, 반대쪽, 반대쪽, 반대쪽. 이쪽으로 점프, 점프. 오케이, 좋았어. 이제 편안하게 한번 릴렉스 한번 가볼까요? 어머, 뭐야, 여기 또 이상한 게 으차 으차. 아, 이런 벤트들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일단 여기 어, 이거 바람에 밀리네. 이거 조심해서 또 이렇게 왔다 갔다 해줘야겠지? 어, 좋았어, 왔다. 여기로 또 가지고요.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어야, 근데 어, 갈 곳이 너무 멀다. 그래도 거의 다 왔어. 여기로, 어, 아니네. 여기로, 오케이. 이쪽으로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와! 어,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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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 어! 뭐, 뭐야. 이상 환자들이 지금 돌아다니고 있어. 뭐, 안녕하세요. 어, 뭐야. 환자에게 인사를 했더니 환자들이 나를 지금 털어버렸어. 이 환자들 뭔가 정신이 난 것 같은데 잘 피해서 도망가주고 이거 버튼 눌러주고, 야, 좋았어. 오케이, 올라가자. 아, 좋았어. 거의 다, 거의 다 온 것 같아. 아니 근데 포피는 찾지도 못했는데 이거 어떡하냐. 아, 이쯤 되니까 진짜 마미 롱레그가 포피를 병원에 보내기는 한 건지 조금 생각이 드는데, 어? 이거 사실 포피는 병원에 안 와있고 마미 롱레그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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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무슨, 아니 뭐야 이거? 예? 예? 이거 타이밍 맞춰서 해야 하는 거니까?
아, 안 돼!
아니 그 이렇게까지 포피가 안 나오는 거 보면은 사실 마미 롱레그는 어 포피를 그냥 자기가 치료해줬고 날 그냥 털기 위해서 여기에 보낸 거 아닐까라는 이런 합리적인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위쪽으로 올라가자. 오케이, 거의 다 거의 다 왔어. 오케이, 위쪽으로 올라와.
좋았어. 포피야, 여기 있니? 어, 뭐야? 의사 선생님, 의사 선생님, 저를 털려고 해도 털 수 없을 거예요. 저는 제가 아려니까 일단 잠깐만. 어, 야, 빨리 의사 선생님을 피해서 이쪽으로 탈출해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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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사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 포피야, 거기 있니? 어, 어, 뭐, 뭐야? 없는데 포피? 아유, 진짜 포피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에, 어, 저, 전화기가 울리네? 여보세요, 마미롱레그.
아려야, 포피 못 찾았지?
어, 어, 그걸 어떻게 알았어요?
그야, 포피는 여기 있으니까.
에, 에? 포피가 거기 있다뇨?
아려야, 너 왜 이렇게 말귀를 못 알아먹니? 내가 너를 죽이기 위해 포피를 미끼로 써서 거기를 유인을 했다고.
에, 에? 아니, 근데 그거 이렇게 말해주면 어떡해요? 나 그냥 튀면 되는데. 에헤헤.
뭐, 뭐, 뭐?
<laughs> 바보 같은 마미롱레그. 아, 그런 걸 말해주면 어떡하냐. 미리 말해주면 나 저기 있는 건물 안 가고 그냥 도망치면 되는데. 아, 진짜 바보 멍청이 똥고 빵구. 에, 빨리 집 가서 쉬어야지. 아, 진짜 괜히 헛고생했네. 으차. 우와!
내가 그것도 모를 줄 알았니?
아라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